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로엠 트위드 자켓형 미니 원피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에 38% 할인 혜택까지. 지금 바로 79,470원의 로엠의 매력을 경험하세요. 예쁜 옷을 득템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로엠 여성 린넨 느낌 2인치 1미니 원피스. 지금 50% 놀라운 할인. 시원하고 스타일리시한 이 원피스를 64,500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로엠에서 특별한 혜택을 누리세요. 3위입니다. 스파오 여성 아가일 가디건 로엠 검색으로 찾으셨나요? 26% 할인된 13,070원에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이 멋진 가디건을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로엠 여성용 화섬 반팔 자켓. 지금 구매하면 놀라운 혜택 53% 파격 할인가로 46,950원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스타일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로엠의 섬세한 레이스 디자인이 돋보이는 여름 블라우스. 여성스러운 라운드 넥과 시원한 소재로 하객룩 완성. 17% 할인된 28,000원에 만나보세요.